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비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인데요. 등장인물이 다섯이 나오는데요. 나사로가 나와요. 그리고 부자가 나오고 천사가 나오고 아브라함이 나오고 부자의 다섯 형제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이 부자 나사로의 비유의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이 나사로가 주인공 같은데요. 가만히 예수님 말씀을 읽다 보면 대화가 없어요. 나사로는. 나사로가 많이 나오는데 대화가 없고 약간 중심에서 벗어나 있어요. 또 천사들이 나오는데요. 이 천사들은 죽은 나사로를 옮기는 한 건만 등장해요. 어떤 뭐 연극을 한다 그러면 한 장면만 등장을 합니다. 부자의 또 다섯 형제가 나오는데요. 대화의 많은 중심 인물이긴 하지만 등장을 하지는 않습니다. 얘기만 나오지 직접 등장하지는 않아요. 주인공이 아닌 것 같고요. 아브라함도 많은 대화를 하지만 중간에 나타나요. 주인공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데요. 이 부자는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등장하고요. 이 부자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유의 주인공은 부자인데요. 하나님 이 부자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있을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의롭게 즐기더라. 한 부자가 있는데 엄청난 부자 같아요. 자색 옷을 입었다는 옷은 말은 그 당시 왕이나 왕족들만 자색 옷을 입도록 돼 있어요. 평민들이 이런 걸 입으면 안 되는데요. 이 사람은 평민인데도 불구하고 자색 옷을 입고 있어요. 굉장히 부자고 또 이 정계에 있는 사람들, 관직에 있는 사람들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색 옷을 입고 매일 자색 옷을 입고 다니고, 고운 베옷을 입었다는 말은 이게 명주실로 짠 옷인데요. 지금 따지면 몇백만 원짜리 명품이죠. 그것을 속옷으로 입는 아주 얇으면서 부드러운 비단 같은 옷을 속옷으로 입고 있는 아주 명품을 걸치고 있는 그런 남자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이 호화롭게 즐겼다는 말은 매일 잔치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매일 잔치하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음식을 나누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고 또 가무가 있고 춤추는 사람이 있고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 이것을 날마다 매일 잔치를 하는 거죠. 많은 상인들이 오가고 많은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오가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는, 그러니까 부자기도 하고 또 인맥도 많고 다양한 그런 힘을 가진 그런 사람인데요. 굉장히 상위층, 상위 1, 2%에 들어가는 상위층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대조적인 인물이 하나 나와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 부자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거지 나사로가 나와요. 나사로라는 이름이 나오는 걸 보면 이게 실제 사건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게 그냥 비유만 같으면 이름이 없잖아요. 그런데 나사로, 실명을 거론하는 거 보면 실제 사건이에요. 거지가 있는데요, 헌데투성이에요. 그러니까 영양실조로 온몸에 부스러기가 나가지고는 온몸이 이렇게 건강 상태가 안 좋아요. 부자의 대문 앞에서 뭔가 얻어먹으려고 하는 거죠. 이 부잣집이니까 뭔가 얻어먹을 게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잘 주질 않는 것 같아요. 거지들은 또 뭐 주면 잔뜩 몰려오니까 아마 부자들이 일부러 이렇게 주질 않았는지 막 영양실조로 온몸에 헌데투성이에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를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뭔가 이제 부잣집이니까 여기 있으면 잘 얻어먹겠지 하고 계속 그 거지 나사로가 그 집 앞에 오는데요. 잘 주질 않아요. 누가 몰래 갖다 주긴 몰라도 뭐 아마 자꾸 주면 더 많이 올까 그러니 안 줘가지고요. 뭐 몸에 영양실조로 몸에 헌데가 일어나는데 개들이 와서 그 상처를 핥아먹을 정도로 상당히 이렇게 건강 상태가 안 좋은, 또 배가 고픈 그런 상태에 있는 거지가 있는, 그러니까 엄청난 신분의 차이죠. 한 사람은 엄청난 부자에다가 엄청난 인맥을 갖고 있는 세상적으로도 굉장히 상위 1%에 해당하는 사람이고, 이 거지는 정말 하위 1%에 해당하는 가장 가난하고 힘도 없고 인맥도 없는, 누가 먹을 것 하나 갖다 주는 아주 비참한 인생상 엄청난 신분 차이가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거지가 죽었어요. 영양실조 죽었는지 부자보다 일찍 죽었어요. 그래서 보통 그렇게 그 당시에 가난한 사람이 죽으면 보통 이제 멍석말이 하는 거죠. 아니면 가만히 누가 말하다가 게헨나라고 하는 그 골짜기가 있어요. 이스라엘 가면 게헨나 골짜기가 있는데요. 사망의 골짜기라고도 하는 거죠. 근데 버리는 거지. 거기는 뭐 이제 짐승의 시체나 이렇게 연고 없는 거지 같은 사람 죽으면 갖다 버리는 곳이고, 묻지도 않고 그냥 골짜기에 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까마귀 같은 것들이 와서 뜯어 먹어서 없어지고 아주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게헨나 골짜기에 버려버리는데 아마 나사로도 그렇게 버려졌을 거예요.
근데 부자가 죽었어요. 부자가 죽었는데 장사되는데요. 뭐 워낙 부자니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 거예요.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와서 장례를 치르고 정말 뭐 5일장, 7일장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 거예요. 저희 사촌 형도 상당히 이제 좀 사회적으로 잘 나가신 분인데 그 어머님, 이모님이 돌아가셨는데요. 그 고향, 저희는 경기도 안성인데 고향에 그냥 버스가 엄청난 버스가 왔더라고요. 차들이 엄청나게 와가지고 뭐 그냥 길마다 다 차가 있고 산을 덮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사람들이 산소에 많이 와가지고 뭐 이렇게 부자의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엄청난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축하를 해주고 뭐 그 격려를 하고 위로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아마 부자가 와서 장례 행렬이 엄청났을 거예요. 엄청난 장례 행렬이 오고 장사 지냈는데요. 아마 묘자리도 엄청난 좋은 묘자리를 썼을 겁니다. 좌청룡 우백호 양쪽에 산기슭이 좋고 뒤에 본산이 있고 앞에 작은 산들이 있고 또 앞에 시내가가 흐르는 아마 그냥 너무 전망 좋은 그런 산소를 썼을 거예요. 몇 천을 들여서 몇 억을 들여서 산소를 썼을 것입니다. 저희 고향에도 가보면 또 이렇게 그 이상 이상 우리 고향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 막 산에다 그 뒷동산에다가 묘지를 잘 만들어 놨어요. 몇 천만 원씩 들여가지고. 그래서 막 묘가 이렇게 자기 죽을 묘도 해놓고 뭐 돌아가신 분도 묘도 해놓고 그래서 뭐 묘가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부자들이 죽으면 뭐 엄청난 묘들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나사로하고 비교하면 살 때도 정말 너무 엄청난 신분 차이가 있었는데요. 죽을 때도 엄청나게 나사로는 게헨나 골짜기에 버려지고 부자는 좋은 무덤에 이렇게 안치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근데 문제는 죽고 나서의 문제가, 죽음 이후의 문제가 커졌는데요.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죽는 건 다 똑같죠. 거지도 죽고 부자도 죽고 뭐 불교를 믿어도 죽고 유교를 믿어도 죽고 무당을 믿어도 죽고 천주교를 믿어도 죽고요. 다 죽는 건 마찬가지죠. 그런데 죽으면 끝이 아니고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요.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죽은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거지가 참 다행스러운 건 거지가 예수를 믿어서 천국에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어요. 아마 누가 전도하러 부잣집에 왔다가 부자가 난 안 믿으니까 저 앞에 있는 나사로한테나 복음 전해 그랬는지 나사로한테 복음을 전해가지고 나사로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아마 뭐 몸이 안 좋고 배고프고 하니까 누가 뭐 전도하니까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죽어서 이 거지는 아브라함 품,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가서 다시는 죽지도 않고 다시는 병들지도 않고 다시는 배고프지 않고 다시는 상처받지 않는 그런 하나님 나라, 하나님 계시고 천국이 있고 거기 천사들이 있고 예수님 계신 아브라함 있는 그 아브라함 품에 가서 영생을 누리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다행스러운 일이죠. 근데 부자는 불행하게도 예수를 믿지 않아서 결국 지옥에 가게 됐는데요. 그 부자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이 부자가 지옥에 갔는데요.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 지옥은 불이 활활 끓는 유황불이 끓는 곳인데요. 이 죽질 않는 거예요. 이게 죽으면 차라리 괜찮은데 죽질 않아요. 그리고 뜨거움이 소금 치듯 하다. 우리가 뜨거운 곳에다 뭐 소금 뿌리면 막 탁 튀는 것처럼 그 뜨거움이 소금 치듯 하는 것이고요. 죽지는 않는 곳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나사로가 보이죠. 이게 참 또 비극이에요. 천국과 지옥이 보이는 거죠. 나사로가 보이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살아있을 때는 엄청난 신분의 차이가 있었어요. 부자는 엄청난 상위 1% 사람이고 나사로는 정말 하위 1% 사람인데 막상 죽고 나니까 예수 믿었던 나사로는 정말 천국에 가 있고 또 부자는 지옥에 가 있다는 거예요. 완전 살아있던 반대 사건이 일어났죠. 또 불행한 것은 살아있을 때는 우리가 뭐 100살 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천국과 지옥은 영원히 회복되지 않는다. 한 번 지옥 가는 사람은 영원히 지옥 가는 것이고 한 번 천국 가는 사람은 영원히 천국 가서 100년, 200년, 1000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다. 비극에 있는 것입니다. 부자가 기도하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부자가 지옥에서 기도를 해요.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나이다.
이게 몸이 뜨거운 건 둘째치고요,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혀가 말려 들어가고요, 목이 타는 듯하니까 제발 나사로한테 찬물 한 방울만 손끝에 찍어서 이렇게 달라는 거예요. 한 컵도 아니고 한 사발도 아니고 물 한 사발도 아니고 그냥 손끝에 찬물 한 방울이라도 내 혀 끝에 집어넣어서 이 타들어가는 목마름, 혀가 말려가는 이 고통을 벗어나게 너무 괴롭다고 기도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대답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여긴 큰 간격, 구렁텅이가 있어가지고 갈 수도 없고 천국에서 지옥에 갈 수도 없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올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들어주고 싶어도 들어줄 수가 없다. 나사를 보내고 싶어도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다는 거예요. 이게 비극이죠. 한번 지옥 가면 갈 수 없어요. 억년이 지나도 천국으로 갈 수 없고요. 억년이 지나도 지옥으로 갈 수 없는 큰 간격이 있어서 구렁텅이가 있어가지고 갈 수 없다. 지옥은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곳이라는 것이에요. 이 기도도 살아있을 때나 응답이 되는 거죠. 죽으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입니다. 부자가 두 번째 기도합니다. 그러면 이르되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 부자가 두 번째 기도하죠. 물 한 방울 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고향에 가면 동생들이 5명이 있는데 제발 그들만큼은 지옥에 오지 않도록 나사로를 보내가지고 전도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말하죠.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다. 갈 필요 없다는 거죠. 거기 전도하시는 집사님도 있고 전도하는 권사님도 있고 안수 집사님 있고 다 있다. 그들에게 들으면 되지 뭐 나사로 보낼 필요가 있냐. 한번 천국 온 사람 갈 수 없다. 거기 다 복음 전한 사람들 그분 얘기 듣고 예수 믿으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자가 자기는 이왕 지옥 왔으니까 가족이라도 좀 구원해 보려고 하는데 그 기도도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지옥에서는요 절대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다. 살아있을 동안만 기도가 하나님께 가능한 거, 하나님 살아있을 때만 듣지 죽고 난 이후에는 듣지 않으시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한 이 죽은 자들의 기도 소리가 항상 우리가 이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아마 죽은 사람들이 그런 기도 많이 할 거예요. 당신은 왜 나에게 최선 다해 전도하지 않았나요? 왜 나를 좀 당신 교회 다니고 당신 예수 믿고 천국 있다는 거 알았으면서 왜 나 전도 안 했냐? 왜 나 전도 안 해가지고 이렇게 전도를 해도 이렇게 약하게 전도했냐? 좀 울면서 매달렸으면 내가 다녔을 텐데 하고 원망하는 거죠. 왜 나 전도 안 했습니까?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왜 너는 교회 다니면서 왜 난 전도 안 했냐 하고 얼마나 원망하겠어요. 두 번째 기도가 있죠. 나는 비록 지옥에 와서 영원히 고통당하지만 내 가족들, 내 형제들만은 여기 오지 않게 해주라. 막상 죽고 나니까 지옥 천국이 있네. 제발 좀 우리 아들, 우리 며느리, 우리 딸 제발 여기 오게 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지옥에 간 사람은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는 게 비극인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만 천국 티켓을 준비할 수 있어요. 죽은 다음엔 아무리 회개를 많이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숨 넘어가기 이전까지 빨리 우리가 예수 믿어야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지는 것이고요. 지옥 간 후에는 아무리 그때는 뭐 수없이 회개하고 수없이 돌이켜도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이 천국 티켓을 준비해야 되죠. 숨 넘어가면 티켓을 준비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또 뭐 정신 오락가락하면 뭐 하겠어요. 우리가 건강할 때 내 발로 교회 다니고 확실히 주님 만나야 되지 않겠어요? 그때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가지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세요. 한 명도 지옥 가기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다 구원받기 원하시고 진리를 알고 하나님 자녀 되기 원하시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기 원하시고 복받기를 원하신 분이 하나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지옥 가는 이유가 뭘까요? 왜 하나님이 사람을 지옥에 보낼까요? 그 좋으신 분이 왜 사람들을 지옥에 보낼까요? 그것은 죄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먼지만한 죄도 그냥 묵과할 수 없는 분이세요. 인간의 죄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불신, 믿을 신 아니불, 하나님을 믿지 않은 죄가 있어요. 창세기 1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이 천지를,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에요. 이 수많은 하늘의 별들을 다 만드신 분이고요. 또 지구를 만드시고 짐승을 만드시고 식물을 만드시고 물고기를 만드신 분이에요. 사람도 만드셨어요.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후에 생기를 불어넣으셔가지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이 우주가 생겨난 것, 인간이 생겨난 것 다 하나님이 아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 없다. 뭐 엄청난 이건 실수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신 분이고 우주를 만드시고 나를 만드셨는데요. 하나님 없어. 나는 아메바가 뭐 성장해가지고 원숭이가 사람 된 거야 하고 이렇게 하나님 없다고 치부하니까 하나님 마음에 가슴에 못을 박는 거죠. 부모님이 날 낳으셨는데요. 우리 부모 아니야. 제주도 갖다 버리고 당신 우리 부모 아니야. 그리고 나이 드신 분 제주도 갖다 버리고 자기만 와버리고 그러면 그 부모님 마음에 못을 박는 거잖아요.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신 분이고 다 알고 계신데 하나님 없다. 불신하는 거. 이게 가장 큰 죄가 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 죄는 불법이에요. 하나님 법을 어긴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짐승의 인간이니까 인간답게 살아라고 성경 말씀을 주셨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너 부모님 잘 공경하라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뭐 유산하고 뭐 살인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도둑질하지 말라요. 도둑질하는 사람도 있고요. 거짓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너는 짐승이 아니고 인간이지 않느냐. 인간답게 살라고 하나님 형상대로 인간답게 살라고 성경 말씀 주셨는데요. 뭐 읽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 하나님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서야 되는데요. 그냥 죄를 가지고 죽으면 그 죄값으로 지옥에 가서 영원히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 또 마련해 놓으셨어요. 인간은 연약해서 죄 질 수 있고 유혹당할 수 있고 죄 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인간 스스로는 내 죄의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내가 죄인인데 뭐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죠. 하나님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원래 내가 죄가 많은 사람인데요. 나를 대신해 다른 사람이 죄값을 짓게 만드셨어요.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유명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외아들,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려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인간의 죄를 대신. 원래 우리 인간이 지옥에 가서 십자가 못 박고 고통받아야 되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우리 죄값을 받으셨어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 지옥 가지 않고 영생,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마저 우리가 거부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길이 없는, 하나님 인간을 사랑하셔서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자기 아들까지 보내서 우리 대신 죄값을 받으셨는데요. 그것마저 거부하면 인간은 구원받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짐승같이 살았어요. 그렇잖아요. 인간답게 못 살았잖아요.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미워하고 음란하고 마음대로 살았잖아요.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않았어요. 제 멋대로 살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우리의 죄악을 우리한테 묻지 아니하시고요. 예수님을 담당시키셨어요. 예수님께서 아무 죄도 없는, 여러분 예수님 좋은 분 아니에요? 그 좋으신 분이 왜 십자가에 사형당했었겠어요? 바로 우리 죄 때문에 그러신 거죠. 우리가 손으로 지은 죄 때문에 손에 못을 받고, 발로 지은 죄 때문에 발에 못을 받고, 몸으로 지은 죄 때문에 매를 맞으시고 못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인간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 죽으셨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로 주님께서 내 대신 죄값 받으신 걸 믿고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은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죽고 난 후에는 하나님 나라 천국 가는 축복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어. 예수님 누가 날 위해 죽으셨어. 난 믿을 수 없어. 자꾸 자기 죄를 그냥 답습하고 사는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하면 구원 얻게 되는데요.
사랑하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믿어지지 않아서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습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 다시 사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영원토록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마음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하게 되면, 주를 믿으면 우리는 죄를 사함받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축복하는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죽은 난 후에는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오늘 또 처음 오신 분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영접하시고 꼭 구원받아서 정말 천국에 있고 정말 지옥에 있어요. 우리가 이걸 너무 그냥 등한시한 문제가 아닌 것이고 너무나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만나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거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읽을 때 같이 한번 따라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또 마음으로 받아드시고 같이 따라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믿어지지 않아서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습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영원토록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